주 음성 외에는 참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주 함께 계시면 큰 시험 이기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어되네. 기쁘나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주 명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겸손하게 날마다 주님 말씀 붙잡고 승리하는 귀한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십팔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치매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연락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그날에 사울은 다윗을 머무르게 하고 그 아비의 집으로 다시 돌아가기를 허락지 아니하였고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으며 요나단이 자기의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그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더라. 다윗이 사울의 보내는 곳마다 가서 지혜롭게 행하매 사울이 그로 군대의 장을 삼았더니 온 백성이 합당히 여겼고 사울의 신하들도 합당히 여겼더라. 아멘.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귀한 만남의 축복을 참 많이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무엇보다 다윗은 자신을 사랑하는 많은 사람들과 함께 살아갔어요. 사람들에게 귀하게 여김을 받고 사랑받는 건 너무나도 귀한 축복인 것 같습니다. 우리 베델교회 우리 귀한 성도님들도 이런 귀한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성경에 다윗을 사랑했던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울왕의 아들이었던 요나단일 겁니다. 비록 사울왕은 후에 다윗을 시기하고 미워해서 죽이려고 했지만 이 사울왕의 아들이었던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였다고 오늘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보니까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치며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연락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여기서 보면 일방적인 것이 아니라 이 요나단과 다윗의 마음이 서로 연락되었다, 연결되었다라는 거죠. 어, 다윗 역시 요나단을 귀하게 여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나단은 다윗, 요나단과 다윗은 더불어 언약을 맺었습니다. 아마도 도원 결의와 같은 아주 진한 우정에 대한 언약이었을 겁니다. 이 언약을 요나단도 평, 다윗도 평생 잊지 않고 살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후에 사울왕이 다윗을 죽이고자 할 때 요나단은 아버지 사울왕을 속이고 다윗을 구해주었습니다. 다윗 역시 나중에 왕이 된 후에 사울왕의 모든 자손이 다 죽임을 당했죠. 요나단뿐만 아니라 요나단의 자식들까지라도. 그런데 요나단의 아들 중에 므비보셋, 므비보셋이라는 아들이 살은 것을, 살아있는 것을 알아, 알, 알게 되었고, 그래서 므비보셋을 찾아서 평생을 자신의 아들처럼 귀하게 여기며 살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요나단과의 귀한 이런 우정 때문이었죠. 인생을 살면서 이렇게 좋은 우정을 나눌 수 있는 친구를 만났다는 것 너무나도 귀한 일일 것입니다.
무엇보다 함께 믿음 생활하는 교회 안에서 이런 귀한 믿음의 친구들과 믿음의 귀한 우정을 나눈다면 그처럼 행복한 일도 없을 것입니다. 원래 교회 안에서 나이가 들면 들수록 친구 만들기가 참 어렵다고 하는데요. 그래도 교회 안에서 이런 귀한 믿음의 동역자, 친구들을 많이 만나시는, 또 이렇게 만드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가 본문을 읽지 않았지만 대표적인 또 한 명의 사람은 사울왕의 딸이었던 미갈이에요. 미갈. 이십 절에 보면 사울의 딸 미갈이 다윗을 사랑하매 혹이 사울에게 고한지라 사울이 그 일을 좋게 여겨. 어떻게 하셨다는 거죠? 음, 사울은 좀 불순한 마음이 있었지만, 미갈을 이용하려는 마음이 있었지만, 그러나 미갈은 정말 다윗을 요나단과 같이 아주 귀하게 여기고 사랑했죠. 결국 미갈은 다윗을, 다윗과 결혼하게 되고요. 또 미갈 역시 아버지 사울왕이 다윗을 해하려고 할 때 다윗의 편에 서서 다윗을 돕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요나단과 미갈뿐만이 아니라 오늘 십육 절에 보니까 온 이스라엘과 유다는 다윗을 사랑하였으니 그가 자기들 앞에서 출입함을 인함이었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온 이스라엘과 유다의 사람들도 다윗을 귀하게 여기고 사랑했다는 겁니다. 심지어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이기고 돌아오는 다윗을 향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울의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이렇게 노래하며 기뻐했습니다. 저는 지금 단순히 다윗이 이렇게 사람들에게 인기가 좋았다, 이거 말씀드리는 것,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아닙니다. 제가 공부, 제가 관심 갖고 함께 나누고, 나누고 싶은 말씀은 어떻게 다윗이 이렇게 사람들의 마음을 얻을 수 있었을까? 어떻게 이렇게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존귀함을, 존귀하게 여김을 받을 수 있었을까? 어떻게 요나단과 같은 좋은 친구를 만나고 미갈과 같은 좋은 아내를 얻을 수 있었을까 하는 그 부분이에요. 만남은 분명히 하나님이 주시는 거죠. 만남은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만남을, 그 귀한 만남을 정말 축복의 관계로 만드는 것은 또 우리에게 주어진 몫인 것 같습니다. 우리 속담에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 이런 말이 있죠. 그만큼 사람의 마음이란 변덕도 심하고 그 누구도 조정할 수 없어요. 다 내 맘 같지 않아요. 오늘은 참 좋았는데 내일은 아주 작은 오해, 말 한마디 때문에 그냥 원수가 되기도 하는 것이 사람과 사람의 마음이고 관계예요. 그러니까 진짜 우리가 살다 보면 이 아무리 가족에서도, 이 자식과의 관계에서도, 부모님과의 관계에서도, 형제 간의 관계에서도 이를 많이 느끼지 않습니까? 아, 다 내 맘 같지가 않구나. 아, 내가 뭐 바라는 것처럼 아니면 내가 원하는 것처럼 이렇게 관계가 흘러가진 않아요. 그러니까 정말 사람에게 마음을 얻는다는 것, 어, 이거는 정말 너무나도 귀한 일이죠. 너무 천하를 얻는 것과 같은 아주 귀한 모습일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게 한두 명이 아니에요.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얻었던 것을 보게 돼요. 수많은 사람들이 다 하나님이 마-, 만들어주신, 하나님이 허락하신 만남이지만 이 다윗처럼 그 만남을 아주 귀하게 여기고 잘 그 만남의 축복, 만남을 축복된 관계로 이끈 사람도 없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어떻게 다윗이 그런 삶을 살 수 있었을까? 저는 십사 절에 그 비결이 있다고 믿습니다. 십사 절 말씀 제가 읽어보면 그 모든 일을 지혜롭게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니라. 두 말씀이 나와요. 첫 번째는 다윗이 자신에게 주어진 모든 일을 지혜롭게 행했다 이렇게 나옵니다. 어떤 일을 맡았냐면 말씀드린 것처럼 이 군대의 장을 맡은 거예요. 군대 장관. 특별히 천부장. 사울왕이 다윗에게 천부장을 맡겨요. 천부장은 무엇입니까? 수하에 천 명의 군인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많은 사람을 거스리는 사람이 된 거죠. 어, 굉장히 출세한 거죠. 예. 시골, 베들레헴 저 시골, 시골에 아주 그냥 이름 없이 그냥 목동으로 살던 다윗이 어느 날 한순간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고 사, 이게 이스라엘 영웅이 된 거예요. 그리고 정말 어린 나이에 이 천 명을 거느리는 아주 큰 직책을 맡게 된 거죠. 그런데 대배, 대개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막 갑자기 출세를 하게 되면 좀 곱지 않은 시선으로 좀 보게 됩니다. 우리가 하, 가장 많이 하는 얘기가 뭡니까? 사람이 변했다. 사람이 출세하더니 달라졌다. 근데 다윗은 그런 말을 듣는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사람들이 그것을 다 합당히 여기고 사람들이 더욱더 사랑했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다윗이 자신에게 주어진 모든 일을 지혜롭게 행했기 때문에. 지혜롭게. 여기서 지혜롭게 행했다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저는 무엇보다도 겸손하고 적절한 말과 행동, 태도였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무엇보다도 겸손했다는 거예요. 다윗은. 자기가 출세했다고 높은 자리에 올라갔다고 사람들을 무시한 것이 아니라 다윗 역시 더 사람들을 귀하게 여기고 더, 더 좋은 어떤 마음과 태도로 사람들을 대했다는 것이죠. 천부장이 돼서 오늘 그 말씀 보니까 뭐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까? 사람들이 다윗을 사랑했는데 그가 자기들 앞에 출입함을 인함이었더라. 출입이란 게 뭐예요? 왔다 갔다 했다는 거예요. 사람들과 만남을 가졌다는 것이죠. 함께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얼마나 겸손하고 또 성실한 모습으로 그런 말과 태도, 행동으로 그 사람들을 대했느냐. 그것을 한마디로 표현하니까 그게 지혜롭게 행동했다 이렇게 나오는 것이죠. 우리도 살다 보면 정말 지혜로운 분을 만나게 돼요. 어떤 똑같은 말을 해도 정말 지혜롭게, 어떤 행동을 해도 정말 지혜로운 행동을 통해서 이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움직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지혜로우신 분들, 그런 분들이 교회에서 정말 귀한 일들을 잘 감당하게 되는 거죠. 가정에도 그렇게 좀 지혜로운 한 사람만 있어도 가정이 화목해, 화목하게 되는 것이고요. 그렇게 지혜로운 한 사람만 있어도 교회가 아주 은혜가 넘치게 되는 것이죠. 무엇보다도 내가 그렇게 지혜롭게 행동할 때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인정하고 또 귀하게 여긴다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지혜롭게 행동한다는 것은 내가 사랑받기 원하고 누군가에게 귀중히 여김 받기 원하면 나도 그 사람을 사랑하고 귀중히 여겨야 된다는 거예요. 왜 이렇게 다윗에게 많은 사람들이 따라왔습니까? 다른 것이 아니죠. 다윗 역시 그 사람들을 사랑하고 귀하게 여기는 모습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그 점을 보셨다고 또 말씀을 나눴잖아요. 그 목자의 심성, 그죠? 아주 그냥 이스라엘, 이스라엘이라는 양, 양들을 이 목자의 심정을 가지고 다윗이 잘 다스렸다는 거예요. 마, 아주 그냥 마음의 성실함과 손의 공고함으로 잘 다스렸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이 사람들, 다윗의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인정받는 것은 다 그만한 이유가 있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어떤 사람을 볼 때 또 내 스스로도 내가 누군가에게 사랑받고 있다, 인정받고 있다 그러면 다 그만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 우리 안에 그런 지혜로움과 겸손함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두 번째 비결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셨다는 거예요. 저는 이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또 앞에 것도 중요하고 이것도 중요하지만 둘 중에 하나만 하라면 이것이 먼저예요. 이것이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거예요. 사무엘상 십팔 장에 보면 반복해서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셨다는 말씀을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고 사람들도 그걸 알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을 함부로 할 수 없는 거죠. 사울왕처럼 아주 그냥 이렇게 악신에 들려서 이 미움과 질투와 시기가 가득하고 열등한 어떤 이런 사람들만이 그냥 이 다윗을 시기하고 미워하고 두려워하고 그랬지, 어, 요나단이라든지 미갈이라든지 다른 사람들, 정상적으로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사람들은요, 이 다윗을 귀하게 여길 수밖에 없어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사람은 누군가에게 사랑을 받고 있을 때 가장 빛이 난다고 하죠. 하물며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함께 하시는 사람은 얼마나 더 빛이 나고 아름답겠습니까? 사랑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우리를 사랑스러운 존재로 만드셨다라는 어거스틴의 말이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사랑스러운 존재가 된다는 거예요. 때로 살아가면서 그런 걸 느낄 때가 있어요. 아, 나는 별로 자격이 없는데 왜 이렇게 사람들이 나를 귀하게 여겨줄까? 나를 이렇게 사랑해줄까? 그러면요, 다른 이유가 아니에요. 내가 잘나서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먼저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사랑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어, 그런 마음으로 이, 이끌어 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 우리는 다윗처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인생, 그리고 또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혜롭게 또 우리가 살아가는 그 모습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우리 자신에게도 좋고요. 무엇보다도 우리가 주님의 귀한 쓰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초대 예루살렘 교회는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 듣는 사람 일곱을 교회 일꾼으로 세웠어요. 이 성령과 지혜가 충만해서 칭찬받는 그 일꾼들로 인해서 초대교회는 더욱더 부흥하게 되었고 주님의 복음은 더욱더 세상 속에 온전히 증거하게 되었죠. 증거되었습니다. 바로 다윗과 같은 사람들이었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 지혜롭게 말하고 행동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세상 사람들은 귀하게 여기고 칭찬하고 사랑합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은 사용하셔서 주님의 몸된 교회의 귀한 일꾼으로 또 세상 속에서 주님의 복음을 온전히 증거하는 사람으로 귀하게 쓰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 교회에 이 다윗과 같은 분들이 많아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지혜롭게 행하시는 분들, 성령과 지혜가 충만해서 칭찬받고 사랑받는 많은 사람들이 우리 교회에 세워지기를 주님의 축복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더욱더 부흥케 되고 우리의 가정이 더욱더 화목해 되고, 화목해 되고 무엇보다 세상 속에서 주님의 복음이 더욱더 잘 증거되어지고 무엇보다도 내가 나, 나, 나의 인생이, 내 인생이 정말 하나님의 귀한 어, 이런 복이 가득 찬 축복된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다윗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또 지혜롭게 행함으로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사랑받고 귀하게 여김받고 또 그것을 또 하나님을 위해서 귀하게 또 사용했던 것처럼 하나님 오늘 우리들에게도 하나님 함께 하여 주시고 지혜롭게 하여 주시고 또 지혜롭게 살아가게 하시고 그래서 정말 주님이 주신 귀한 만남들, 아름다운 만남들 축복의 관계로 우리가 잘 갖고 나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처럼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 기억하시고 함께 결단하고 기도하시고 나라와 민족과 교회와 가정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